안녕하세요. 코드 드래곤입니다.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Survival Horror 게임인 칼리스토 프로토콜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칼리스토 프로토콜은 팔월 이십구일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칼리스토 프로토콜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 유알엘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 클릭합니다. 결제 페이지가 나오면 우측 하단 주문하기 버튼 클릭합니다. 주문 내역은 이메일로 발송됩니다. 주문 완료되었습니다. 게임 페이지 다시 확인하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으므로 변경이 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일함에서 구매 영수증 확인했습니다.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 계정명 클릭합니다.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클릭하겠습니다. 왼쪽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받은 칼리스토 프로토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Jacob! Jacob! Who did this? And why?
It's like someone's trying to cover up what's happening here. So what happened to the original colony?
Abandoned. Along with the rest of Callisto.
They didn't have a clue what was going on. Things are changing. They're evolving.
These aren't accidents. There's a pattern.
Isn't about escape, Jacob.
What's it about?
Not anymore.
What's it about?
Answers!
As you wish. Soon everything will become clear. The truth of Black Iron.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칼리스토 프로토콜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